오렌지주식 대한제당 2023년 8월 25일 금요일 기준. 주식은 매일매일 흐름이 바뀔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기준일 다음날 효력이 상실될 수 있습니다. 투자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추천주 관심주는 유료회원에게 나갑니다. 유료회원으로 가입하실 분은 연락처 010-3775-5625로 문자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매수 전에 종목에 대해 충분한 조사를 한 후 결정하기 바랍니다. 매수 후 20% 하락할 수도 있으니 반드시 분할 매수할 것을 권합니다. 자주 등장하는 종목이 상승 확률이 높습니다. 반드시 손절, 지지라인 가격이 어디인지 염두에 두고 손절가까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안전합니다. 주식 매수 후 일시적으로 주가가 하락할 수 있으나 손절가를 이탈하지 않으면 주가는 결국 상방입니다. 2023년 8월 25일 금요일 기준 대한제당 월봉 반등, 손절가 2,875원, 매수 후 하락 염두에 두고 반드시 분할 매수. 대한제당. 동사의 주요 사업 부문은 식품, 축산 유통 및 기타로 구성되어 있으며 종속회사의 사료 사업 부문 및 골프장, 외식업 등이 있음. 주요 제품으로는 식품 부문의 설탕 및 조제품, 사료 부문의 배합사료가 있으며 축산 유통 부문의 주요 상품은 수입육 및 수산물이 있음. 제당 식품 부문에서 국내에서는 실수요처, 대리점, 대형 할인점을 통해 해외에서는 주로 아시아 지역 국가의 실수요처 및 중간 무역업체를 통해 판매 경로 확보함. 2023년 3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1.9% 감소, 영업이익은 1384.9% 증가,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. 매출은 소폭 감소하였지만 인건비 및 지급수수료, 수출재 비용 등 판관비가 크게 감소하는 등 효율적 비용 집행에 따라 영업이익 크게 증가. 불안한 경제 상황 속에서 내실 경영을 위해 경쟁력 있는 원재료 확보와 품질 관리 및 비용 절감을 통한 생산 경쟁력 향상을 도모하고 있으며 신규 거래선 개발에 주력하고 있음.
매수 후 손절 기준은 손절 라인 보통 21선 아래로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음봉이 떨어지면 손절합니다. 단, 장 시작 후 10분에서 20분은 속임수일 수도 있으니 당하지 않도록 조심합니다. 그리고 21선 이탈하는 척하면서 다음날 가는 주식도 많습니다. 그러나 일단 원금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세요. 정직한 리딩을 추구합니다. 아직 슈팅이 나오지 않은 종목을 추천합니다. 절대로 이미 급등한 주식에 올라타는 무리한 투자는 추천하지 않습니다. 저는 무조건 상승한다고 주장하지 않습니다. 다만 승률이 높은 자리를 권합니다.